안녕하세요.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뭐랄까 영화 역사상 가장 기이하게 아름다운 오프닝 중 하나 아닐까 싶은데요.
아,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네요.
네, 바로 마틴 스코세지의 성난 황소. 그 흑백 슬로우 모션의 잔혹한 권투 장면 위로 흐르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 음악.
피에트로 마스카니의 카발레리아 루스티카나 간주곡이죠. 정말 잊을 수 없는 장면이에요.
맞아요. 그래서 보내주신 오페라 분석 자료나 영화 평론, 또 제이크 라모타 회고록 같은 것들을 쭉 보니까요. 아, 이게 그냥 단순히 충격 주려는 조합이 아니구나 싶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단순히 대비 효과만 노린 건 아니죠.
네, 어떻게 이 곡이 그 라모타라는 인물의 그 자기 파괴적인 삶 속에 숨겨진 어떤 찰나의 아름다움 같은 거, 또 깊은 회한, 이런 핵심을 딱 짚어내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사실 그 시작점을 저는 이 음악이 탄생한 배경에서 찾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. 19세기 말 이탈리아 베리스모 오페라.
아, 베리스모! 사실주의 오페라 말씀이시죠?
네, 맞습니다. 평범한 사람들의 아주 날것 그대로의 감정, 특히 뭐 질투, 배신, 폭력 같은 그런 격정적인 것들을 다루죠. 이게 라모타라는 인물의 거칠고 통제 안 되는 현실과 어떻게 보면 딱 맞아떨어지는 면이 있어요.
카발레리아 루스티카나. 그게 베리스모 오페라의 거의 효시격이죠.
그렇죠. 대표작 중 하나죠.
줄거리가 복잡하진 않은데 임팩트가 강렬해요. 시칠리아 작은 마을에서 부활절 단 하루 동안 벌어지는 이야기잖아요. 사랑, 질투, 배신, 결국엔 명예 때문에 복수하고 죽음에 이르는.
네, 아주 강렬한 감정들이 짧은 시간 안에 폭발하죠.
말씀하신 대로 정말 현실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처절하기까지 한.
바로 그 격정과 비극 사이 오페라 중간쯤에 딱 등장하는 게 이 간주곡입니다. 이게 좀 특별한 게 모든 인물이 퇴장한 텅 빈 무대에서 연주돼요. 기악곡으로만요.
아, 대사나 노래 없이요?
네. 그래서 마치 폭풍전의 고요함 같기도 하고 또 이미 벌어진 사건들의 슬픔과 앞으로 닥칠 비극을 동시에 느끼게 하는 그런 묘한 힘이 있죠.
그 곡이 근데 작곡가 본인은 처음엔 빼려고 했다면서요.
아, 네. 그런 이야기가 있죠. 마스카니는 뭐 별로 가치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내가 설득해서 넣었다고. 그런데 초연 다음 날부터 뭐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흥얼거릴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다고 하죠.
허참, 아이러니하네요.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건드리는 힘이 있었다는 거겠죠.
바로 그겁니다. 그 직접적인 감정적 호소력.
이게 이제 제이크 라모타와 성난 황소로 연결되는 거죠.
1980년작 스코세지의 성난 황소. 이게 그냥 권투 영화가 아니라 뭐랄까 한 인간에 대한 심증 보고서 같은 느낌이잖아요. 편집증적인 질투, 분노, 불안.
맞아요. 자기 파괴로 치닫는 한 남자에 대한 집요한 탐구죠. 라모타 심리를 보면 특히 아내 비키에 대한 그 병적인 소유욕, 의심, 이게 끊임없이 폭력으로 이어지고요.
네, 정말 보기가 힘들 정도로.
근데 또 동시에 보면 자기를 엄청 혐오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딘가 벌 받고 싶어 하는 것 같기도 한 그런 모순적인 모습도 보여요.
아, 그런 면이 있었죠. 링 위에서는 그렇게 강인한데 링 밖에서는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.
그렇죠. 스코세지 감독은 그 링을 삶이라는 투쟁의 우화로 봤다고 하잖아요. 결국 라모타는 챔피언에서 시작해서 모든 걸 다 잃고 나중에는 삼류 코미디언으로 전락하고 말죠.
자, 그럼 이제 다시 오프닝 시퀀스로 돌아가 보죠. 링 위에서 혼자 섀도우 복싱하는 라모타. 흑백의 슬로우 모션. 그런데 배경에는 이 천상적인 간주곡이 흘러요. 이 대비가 정말 오우, 강렬한데요.
정말 그렇죠.
근데 이게 단순히 스타일적인 걸 넘어서 어떻게 라모타의 내면이나 영화 주제랑 연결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? 이 극단적인 조합이 뭘 말해주는 걸까요?
네, 그게 핵심 질문인데요. 분석가들은 보통 두 가지 측면을 이야기합니다. 첫 번째는 주제적인 공명이에요. 오페라 카발레리아 루스티카나가 다루는 그 질투, 배신, 폭력 같은 날것의 감정들이 라모타의 삶과 너무나 정확하게 맞아떨어진다는 거죠.
아, 오페라의 테마와 라모타의 삶이 직접적으로 연결된다.
그렇죠. 그래서 이 음악이 라모타라는 한 개인의 비극을 그냥 전기영화 수준을 넘어서서 어떤 보편적인 인간의 고통, 오페라적인 비극의 차원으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. 스코세지 감독도 이 음악에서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사람들의 어떤 슬픔 같은 걸 느꼈다고 직접 말하기도 했고요.
개인의 지옥을 더 큰 보편적인 슬픔으로 확장시킨다. 흥미롭네요.
네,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대비 자체가 주는 의미인데요. 음악의 그 지극한 서정성이 라모타의 야수성과 정면으로 부딪히잖아요.
네, 완전 반대죠.
이게 역설적으로 라모타의 그 파괴적인 삶 속에서도 아주 희미하게나마 존재했을지도 모르는 어떤 찰나의 아름다움이나 인간적인 가능성 같은 것을 슬쩍 보여준다는 해석이에요. 물론 그건 정말 찰나에 불과하고 금방 그의 분노나 폭력성에 묻혀버리지만요.
마치 그가 링 위에서 보여주는 아주 가끔씩 번뜩이는 그 동물적인 우아함 같은 걸까요? 잡힐 듯 잡히지 않는.
정확합니다. 그런 느낌이죠.
동시에 이 간주곡이 가진 그 깊은 슬픔은 라모타가 결국 맞이하게 될 완전한 고독과 공허함을 미리 보여주고 또 반영하는 역할도 하고요.
아, 그 텅 빈 무대에서 연주된다는 점이 또 의미심장하네요.
그렇죠. 모든 관계를 스스로 파괴하고 결국 혼자 남겨진 라모타의 말년 모습과 이게 정말 소름 돋게 연결되는 지점이죠. 결국 이 음악은 그가 스스로 망쳐버린 삶 뒤에 남은 아주 깊은 회한을 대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럼 정리를 좀 해보자면 마스카니의 이 간주곡은 성난 황소에서 그냥 배경음악 BGM이 아니라 제이크 라모타라는 복잡한 인물 안에 공존했던 뭐랄까 파괴적인 본능 속의 아주 잠깐의 아름다움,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회한, 이 양면적인 감정을 응축해서 보여주는 핵심적인 장치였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완벽한 요약입니다. 이 사례는 정말 음악이 영화와 어떻게 결합해서 말로는 다 설명하기 어려운 깊은 감정적인 울림을 만들어내는지, 또 한 개인의 이야기를 어떻게 보편적인 인간 조건에 대한 성찰로까지 확장시킬 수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죠. 중요한 건 역시 어떤 음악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감상의 깊이나 차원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. 그토록 자기 파괴의 굴레 속에서 살았던 라모타 본인은 과연 자신의 삶 속에 아주 잠깐이나마 존재했을지도 모를 그 아름다움, 혹은 이 음악이 상징하는 그 깊은 회한의 감정을 아주 잠시라도 스스로 느꼈을까요? 아니면 이런 감정은 오직 스크린 밖에서 그의 삶을 돌아보는 우리만이 느끼는 어떤 연민 같은 걸까요? 참 생각이 많아지네요. 다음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